날씨가 더워지면서 에어컨 켜는 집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더 더워지기 전에 구매하려고 하면 시원한 여름 나기 힘들어요. 에어컨은 설치를 하는 과정이 추가되기 때문에 구매를 서둘러야 합니다. 현재 에어컨 부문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삼성전자 큐구천이 있는데 그 큐구천의 무풍과 에이아이 기능을 추가해서 업그레이드한 무풍 클래식이 이천이십오 년 무풍 에어컨의 인기에 힘입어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으니 무풍 에어컨 구매 계획이 있으시면 믿음직한 일 등 에어컨 무풍 클래식으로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하지만 에어컨이 싸다고 구매했다가 설치비랑 이것저것 플러스 되어서 배보다 배꼽이 큰 경우도 많죠. 제가 기본 설치로 스탠드 배관 삼 미터 오십, 벽걸이 배관 삼 미터, 냉매가스, 스마트링크까지 지원 서비스가 되고 전문기사분 두 분, 사다리차 무료, 폐가전수거 서비스도 기본으로 해주고 로켓 배송으로 믿을 수 있는 곳 딱 골라놨으니 오늘 무조건 사세요. 거기에 역대급 핫딜까지 떴거든요. 오늘은 삼성전자 무풍 클래식 투인원의 할인 정보를 가져왔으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삼십삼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궁금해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현재 설치약으로 인해 빠르게 품절이 예상되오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실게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삼백이만 원인데 현재 백이만 오천칠백구십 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카드 즉시 할인 일만 육천 원까지 더해서 단돈 백구십칠만 팔천이백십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완전 개꿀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백사만 천칠백구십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나중에 후회 마시고 꼭 구매해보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삼성 BESPOKE 무풍 클래식 투인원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무풍 기능의 가성비까지 챙기고 싶으시면 그냥 이거 사세요. 투인원으로 스탠드 에어컨과 벽걸이 에어컨이 세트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스탠드를 구매하시고 나중에 상황 봐서 벽걸이를 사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돈 낭비하는 것입니다. 따로따로 구매하시면 에어컨 자체의 가격도 높지만 에어컨은 설치 비용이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 더 큰 비용을 지불하는 결과가 됩니다. 그러므로 방이 두 개 이상인 가정이라면 꼭 투인원으로 구매하실 걸 추천드립니다. 스탠드형과 벽걸이형의 역할이 다 있는데 일단 두 제품 다 직바람 없는 무풍 냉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 얼굴을 때릴 듯한 바람과 가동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무풍 에어컨 필수입니다. 스탠드형은 하이패스 냉방으로 거실에서 부엌까지, 거실에서 안방까지 넓고 빠른 냉방을 위한 역할을 하고 벽걸이형도 무풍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시원한 냉방은 물론이고 열대야 숙면 모드로 숙면을 위한 부드러운 바람을 제공하여 소음 없이 시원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두 개의 장점이 다 매력적이라 꼭 세트로 구매해야겠네요. 또 이 에어컨의 최고의 장점은 가성비 에어컨이라는 점입니다. 무풍 에어컨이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인데 이 무풍 클래식은 가격까지 착해서 요즘 완전 뜨고 있는 제품으로 무풍 에어컨 중 가성비로 끝내줍니다. 일단 디자인이 동글동글 모나지 않고 잘 빠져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연출하기 너무 좋아요. 동그란 바람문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다 사용할 수도 있고 한 개만 사용할 수 있어서 에너지 낭비를 줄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어컨을 쓰다 보면 쾌쾌한 냄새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그건 에어컨 내부에 습기가 차서 생기는 곰팡이에 의한 것인데 이 바람은 당연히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이 삼성 무풍 클래식 에어컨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탠드형과 벽걸이형 모두 자동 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에어컨 가동 후 습한 정도에 따라서 최대 삼십오 분 정도 말려줍니다. 곰팡이 걱정 없이 사용하시면 되고 매일매일 깨끗한 관리가 되니 안심할 수 있는 에어컨입니다. 또 스마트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외출 중에도 스마트폰으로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어서 집에 돌아오기 전에 미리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요. 편리하고 똑똑한 기능이죠. 이렇게 삼성전자 무풍 클래식 에어컨은 무풍 기능, 에너지 효율, 조용한 작동, 에이아이 기능 등 여러 면에서 좋은 점이 많습니다. 이상으로 초특가 삼성 인버터 에어컨 큐 구천 투인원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삼성 무풍 클래식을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최신 핫딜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